안녕하세요, 뽀유입니다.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꿀맛 간식 모닝빵 계란빵 만드는 법 소개해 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먼저 모닝빵 윗면을 칼로 살짝 잘라주신 뒤 속을 파내주세요. 모닝빵이 부드러워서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살살 뜯어주셔야 해요. 계란을 각각 한 개씩 깨트려 넣어주시고 이쑤시개로 노른자를 터트려 주세요. 노른자 위에 소금 약간 뿌려주시고요. 토핑으로 잘게 썬 베이컨, 모짜렐라 치즈, 파슬리 가루를 솔솔 뿌려주세요. 온도 160도에 7분에서 10분 정도 돌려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7분만 돌려도 딱 알맞게 익었는데 에어프라이어마다 화력이 다르니까 상태 보시고 시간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한 잔 준비했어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완전 반숙도 아니고 완전 안숙도 아닌 상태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우와! 바삭한 식감의 모닝빵에 촉촉한 반숙 계란, 짭조름한 베이컨, 치즈가 한데 어우러져 너무 맛있어요. 커피와 함께 먹으니 느끼함도 없고 한 번에 두세 개는 금방 순삭할 것 같아요. 다이어트 해야 하는데. 집에 에어프라이어 있으시다면 만들기 쉽고 맛도 좋고 든든한 모닝빵 계란빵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즐거우셨나요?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